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제 육 경주 천이백 미터 질주가 시작됐습니다. 여덟 마리 가운데 사 번 본다이아가 이성재 기수와 앞서 나오면서 초반 선두를 잡습니다. 그리고 칠 번 영광의 탱크 김동현 기수와 바깥쪽에서 이 선두 자리 노리고 있고, 화랑신화가 최은경 기수와 안쪽 코스를 노려봤지만 아직 뒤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일 번 화랑신화 최은경 기수와 팔 번 마가리타 모준호 기수, 이렇게 두 마리가 삼 위 자리를 두고 싸우고 있고, 뒤에는 오 번 킹애니데이 유광희 기수, 그리고 육 번 마더마운틴 윤영석 기수, 이 번 하늘질주와 김태현 기수, 가장 뒤에 삼 번 운주마하와 정동철 기수가 위치해 있습니다. 곡선주로 지나고 이제 마지막 코너를 향해 갑니다. 안쪽에 사 번 본다이아 이성재 기수와 선두 잡고 있고 이제 직선주로 접어들었습니다. 본다이아가 계속 선두 잡고 있는 사이 뒤쪽에서 칠 번 영광의 탱크가 김동현 기수와 선두를 추격하고 있습니다. 본다이아, 영광의 탱크, 뒤쪽에서 마가리타가 모준호 기수와 함께 이 선두 그룹을 뒤쫓아가고 바깥쪽에는 킹 애니데이 유광희 기수와 그리고 마더마운틴은 윤영석 기수와 따라가고 있습니다. 사 번 본다이아, 칠 번 영광의 탱크, 영광의 탱크와 본다이아의 대결, 본다이아가 살짝 앞서는 모습입니다. 본다이아, 영광의 탱크 추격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영광의 탱크 역전승 성공했습니다. 역전에 성공하는 영광의 탱크 김동현 기수와 함께 달렸습니다. 본다이아를 제치고 결승선 먼저 통과하는 영광의 탱크, 짜릿한 역전승의 영광, 자신의 두 번째 우승을 만들어내는 영광의 탱크와 김동현 기수였습니다. 결승선 통과하는 순간 영광의 탱크가 앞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 번 본다이아가 두 번째, 세 번째로는 육 번 마더마운틴과 윤영석 기수가 들어왔습니다. 칠 번 영광의 탱크.